이게 100만 원 가까이인가 였는데 이걸 산지 며칠 되지도 않아서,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이 아이패드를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이게 옛날 얘기야. 우리 샵이 내가 일했던 샵에 내가 이거를 그냥 이 소파에다가 이렇게 놔뒀다? 이게 소파라면 이렇게 놔뒀다? 그리고 일을 했어. 일을 하는데 어떤 손님이 들어오더라? 이렇게 들어오더라? 근데 내가 이렇게 일을 하면 보여. 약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내가 일을 하면은 우리는 좀 이렇게 보였어. 그 손님이 들어오는 거는 보였어. 근데 소파에서 그 사람이 뭘 하는지는 안 보여. 킹기님 어서 오세요. 그런데 사람이 참 이상해. 지 물건 사라지는 건 느낌으로 아나 봐. 내가 그 당시에 아이패드 에어, 아이패드 3하고 아이패드 에어를 샵에 이렇게 놔뒀는데 그 들어오는 손님을 내가 봤거든, 분명. 봤는데 얼굴이 더럽게 시큼하고 도저히 우리 샵에 올 수 있는 그런, 솔직히 딱 말해서 그런 레벨이 안 돼 보여. 얼굴이 후지고 몸이 후진 게 아니고 너무 도둑놈같이 생겼는데 얘는 우리 미용실에서 머리 자르지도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얘가 과연 우리 미용실에서 저 돈을 내고 자를 수 있을까 정도의 그런 행색? 그래가지고 내가 뭐지 이랬는데 그냥 머리를 잘랐는데 그 사람이 5분도 안 있고 나가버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우리 매니저를 불렀어. 저 사람, 저 손님 왜? 하니까 못 기다린다고 뭐 친구 만난다고 가버렸대. 오자마자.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내가 있잖아. 머리를 자르다 말고 그랬거든. 머리를 다 자르고 우리 매니저한테 가서 그런 게 아니고 머리를 자르다 말고 그 사람이 나가니까 그 손님이 그냥 나가버리니까 내가 이제 놔두고 잠깐만요 하고 놔두고 저 손님 왜 나가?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동생 만난다고 나간대요 했는데 매니저는 여기 이 자리에 있고 매니저는 여기 있고 소파는 여기 있거든. 근데 매니저가 이렇게 보지 않으면 소파를 볼 수는 없어. 손님이 들어오는 건 손님이 이렇게 오지만 소파에 앉는 거. 왜냐면 벽이 있었거든, 여기에. 이렇게 벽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바가 있고. 그러니까 매니저가 이 손님을 지켜보지 않는 이상은 이 손님이 소파에 앉으면서 뭘 하는지는 몰라.
뭘 하는지는 모르는데 어머, 이 거지 같은 새끼가 내 아이패드를 훔쳐간 거야. 그러니까 그 새끼가 한마디로 털인 거야. 이 상가들 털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하필 소파에 아이패드가 두 개나 있으니까 걸어가다가 딱 본 거지. 딱 봐가지고 이게 있으니까 들어와서 매니저도 앉아있고 손님은 우린 손님하고 있고 걔는 그냥 소파에서 자연스럽게 내 아이패드를 들고 간 거야. 가방에다가. 이해했지, 여러분? 근데 내가 매니저한테 찾아가서 딱 봤는데 순간적으로 봤잖아. 어? 아이패드가 없어. 이러니까 매니저 막 뛰쳐나와가지고 근데 이 아이패드는 있고 신형은 없는 거야. 신형이 없는 거야. 신형이. <gasps> 나 막 빨리 매니저한테 내려가라고, 애들한테 내려가고 그 새끼 찾으라고 막 그러니까 막 내려가고 난 손님을 막 부랴부랴부랴부랴 잘려서 손님한테 막 설명하고 내 아이패드가 사라졌다 뭐 했다 막 하니까 손님도 놀라가지고 막 <gasps> 바라라라라라라라라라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근데 그 새끼 벌써 도망가고 이제 이 전체 CCTV를 다 돌린 거야. 밀레말레 밀레니엄 상가, 그게 밀레니엄 거의 고급 상가거든. 거기 CCTV를 싹 다 돌렸는데 안 찍힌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막 그 밀레말레 몰에 항의를 했어. 이런 좀도둑이 오는데 이거 하나 못 잡고 도대체 왜 이 가드들은 왜 있고 이걸 왜 이런 새끼를 함부로 들어보내냐. 아무리 상가여도 생긴 걸 봐라. 생긴 걸. 생긴 게 아주 그냥 도둑놈같이 생겼더만. 이러니까 CCTV 찍힌 거 보니까 완전히 막 완전히 도둑놈같이 생겼더라고. 근데 막 상가 측에서는, 상가 이제 건물 관리 쪽에서는 우리 책임은 없다. 하지만 이제부터 아무나 못 들어오게끔 하겠다. 내가 어떻게 그 아무나 못 들어오게끔 뭐 이런 거지 같은 새끼를 들어오게 하냐고. 이런 고급 주택에, 고급 단지에 막 개쌍지랄을 했죠. 막 지랄. <gasps> 이거 얼만 줄 아냐? 100만 원이라고, 100만 원. 3만 바시라고. 너 두 달 일해야 된다고. 막 내가 막 또, 나 거기서 성격이 안 좋아. 막 눈 돌아가니까. 막 승질을 냈는데, 이 애플을 쓰는 사람들은 알아. 애플을 쓰는 사람들은 아는데, 어디 있냐? 어디 있지? 여기에, 뭐가 있는데? 이 애플 쓰는 사람들은 아는데, 여기에 보면은, 아이패드를 일려먹었을 때, 묶어버리는 게 있어. 그걸 뭐라 그러지? 어디로 갔지? 아이패드, 애플 쓰는 사람들 없어?
어디에서 찾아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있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안에 있어. 나의 아이패드 찾기라고 있어. 이거. 있어. 이런 게 있어. 애플엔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런 게 있거든. 이런 기능이. 근데 내가 할 짓거리 없어가지고 이걸 뭔가 이렇게 해놨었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럴 땐 또 두뇌가 확 돌아가잖아? 이럴 땐 또 흥분도 안 해. 쫙 돌아가. 갑자기 딱 있다가 싹 해가지고 뭐가 다 보여. 싹 해가지고 버린 게 다 보였어? 그러든 말든 뭐. 싹 해가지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 이제 샵에 있는 컴퓨터로 탁탁탁탁탁 들어가가지고 거기에다가 여기가 뭘 해놨냐면 잠금, 그리고 인터넷이 연결되면 소음, 소리 나게끔, 이거 인터넷만 연결되면 소리 나게끔, 그리고 자동 잠금과 소리, 그리고 멘트를 올려놓은 거야. 이걸 키면 갑자기 소리가 나게끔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도난된 아이패드입니다. 연락처는 이거, 이거, 이거고, 이거, 이거, 이겁니다. 해서 우리 대표님 전화를 해놔서 대표님이 태국말을 잘하니까. 나는 어찌됐건 내가 받아도 어리버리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멘트로 써놓은 거야. 그러면 이게 켜서 걔가 이걸 지가 쓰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지가 써도 못 쓰겠고, 지가 이거 팔러 갈 거 아니야. 이걸 지가 팔 거 아니야. 작물이니까 어찌됐건. 지 입장에선 이거 만바트라도 팔아야 될 거 아니야. 레모네이드님 어서오세요. 이건데 이거 딱 팔면 대부분 이 중고상들이 이걸 아이패드 인터넷 연결해본다고. 그리고 이게 셀룰라이터 버전이었기 때문에 이 안에 심카드가 껴져 있고, 딱 키면 무조건 4G가 되게끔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딱 대가리를 썼지. 우선은 못 팔게끔. 이거 지가 쓰지, 어떻게 개조해서 쓰지 않는 이상은 이거 못 팔게끔 내가 해놓은 거야. 나 너무 잘하지 않았니? 근데 내가 그때 약간 그랬는데 이제 내가 그새를 못 참고 이틀인가 만에 이 신형 아이패드를 또 산 거야. 그것도 더 비싼 걸로.
셀룰라이터에 더 용량 큰 걸로. 그래가지고 이게 두 개가, 이거 사고 이거 일려먹고 며칠, 하루 이틀 기다리다가 도저히 답답한 거야. 왜냐면 이거는 졸라 무겁거든. 이거는 너무 무거워. 근데 에어는 에어야. 너무 가벼운 거야. <gasps> 너무 가벼워. 이거 못 들고 다니겠는 거야. 이거 막 돌덩이 못 들고 다니는 거, 이거 못 들고 다니는 거 샵에만 놔두고 이거 들고 다녀야 되니까. 또 산 거야. 또 큰 맘 먹고 이번에 또 한 120만 원짜리 산 거지. 그래가지고 이걸 톡 사가지고 또 케이스까지 또 정품으로 탁 해가지고 케이스도 졸라 비싼 거야. 또 어디 뭐 영국 건가 어디 건가 해가지고 4,800씩이나 받아먹더라고. 한 10몇만 원씩. 뭐 필름도 쫙 깔고 해가지고 쫙 했지. 어머나. 근데 사자마자 그 다음날 대표님이 연락이 온 거야. 선생님 찾았어요 이러는 거야. 내가 에? 대표님 어떻게 찾았어요? 하니까 그 거지 같은 새끼가 이걸 팔아먹질 못하니까 시암 있지, 시암. 시암 이런 시암에 액세서리 가게가 많어. 이런 보색 가게가 많거든. 시암에 옷 가게가 많고 액세서리 보색 가게가 많은데 거기서 이걸 놔두고 갔다는 거야. 아니 이걸 왜 놔두고 가? 그랬더니 이제 자기도 모르겠대. 우선 매니저한테 연락하라 그랬대. 그래서 매니저가 전화를 했대. 우리 매니저가, 태국 매니저가 전화를 해가지고 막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걔가 표정이 어두워져. 매니저 애가. 난 막, 난 기분 좋아가지고 사기는 새로 샀지만 어찌됐건 찾은 기분에. 그랬는데 매니저가 끊고 나서 그래서 아짱 이러는 거야. 아짱이 이제 교수야. 내가 이제 선생님이니까. 아짱. 걔가 한국말을 하는 애였거든. 돈 달래요. 뭐라고? 얼마? 3,000바트 달래요. 찾아준 값 내라는 거야? 아니요. 말 이렇게 하거든. 착하게 얘기하거든. 그럼 왜 달래 돈을? 그때부터 태국말 하더라고. 그러니까 번역을 하자면 그 사람이 이걸 훔쳐간 그 거지 같은 새끼가, 이걸 훔쳐간 그 도둑놈의 거지 같은 새끼가 그 시암에 있는 보석 가게 가가지고 액세서리 가게 가가지고 3천만 원치 물건을 훔쳐간 거야. 물건을 훔쳐간 거야. 그리고 나서 이걸 놔두고 간 거야. 그런데 얘는 이걸 열어보니까 이제 대표님 전화라든지 경보음이 울리니까 전화번호에 이제 태국말로 이거는 도난 제품입니다라고 태국말로 적어놨으니까 이걸 끄고 대표님한테 연락해 준 거지. 얘네는 너네가 대신 그 3,000바트 10만원, 10만원, 10만원.
10만원. 3,000바트. 그러니까 달라 그러니까 너무 뭐야 매너 없게 이러는데 이 액세서리 가게에 내가 막 가게 주인이 태국 사람한테 우리 돈 많은 액세서리 가게 아니고 되게 소규모인데 이렇게 많이 훔쳐갔다. 그러니까 너네가 이렇게 보상해주면 너네도 물건 찾고 그러는 거 아니야. 막 좋게 좋게 얘기하더래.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아우 그 찾았는데 짜증은 또 나더라고. 10만 원 달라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매니저가 대표님한테 연락을 하니까 어제 아이패드를 내가 왜 120만 원짜리를 왜 샀냐면 샵에서 50% 지원해준다 그랬거든. 샵 대표님이 어찌됐건 이런 경우는 없었지만 뭐 선생님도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내가 아니 뭐 아이패드를 관리할 게 뭐가 있냐, 뭐 내 입장에서도 그렇잖아. 아니 소파에 놔둔 게 사라졌으니 그게 너무 당황할 노릇 아니냐 이래가지고 이제 대표님도 할 말은 없으니까 이제 뭐 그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그다음부터는 그런 것도 자기 자리에나 놓으라고 아무데나 놓지 말고 하면서 대신 이번에 어찌됐건 이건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니까 샵에서 50%를 지원해 주겠다 이래서 내가 120만 원짜리 산 거거든. 그래서 대표님이 3,000바트는 샵에서 쿨하게 내주기로 하고 샵에서 내주고 대신 이 아이패드는 <laughs> 옆에 있는 다른 선생님이 아이패드 사고 싶어 했거든. 돈이 없었어, 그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 돈이 없었어. 왜냐면 아이패드에 아이패드 필름에 그 다음에 이 케이스까지 하니까 거의 140만 원이잖아. 얼추. 140만 원이잖아, 얼추. 그러니까 140만 원이 없었어, 그 선생님이. 그래서 내가 그 선생님이 그럼 뭐 이렇게 사고 싶어 하길래 그래서 내가 그럼 선생님 잃어버린 거는 내가 쓸게. 잃어버린 거 찾은 건 내가 쓸게. 선생님이 그럼 새 거 사. 이러니까 자기가 돈은 없지만 잃어버린 걸 써야 되는 건 맞는데 100만 원짜리를 자기가 그냥 잃어버린 거 찝찝하다고 잃어버린 거 찾은 거 찝찝하니까 자기 그냥 이거 엊그제 산 거 자기가 사겠대. 그럼 내가 선생님 돈 없으니까 이거 10개월 할부해 줄게 이랬어. 내가 현찰로 할부해 줄게 이런 거야. <laughs> 근데 샵에서 지원은 이제 50%는 안 해준 거지. 샵에서는 그 10만 원만 대주고 내가 나머지는 이 선생님한테 10개월 받겠다 해서 대표님한테 연락을 했고, 대표님 잘했다 그러면 샵에서 그럼 10만 원은 지원해주겠다 이래가지고 우리 미용실이 시암에도 있었거든. 시암에도 지점이 있어서 시암에 있는 매니저가 찾아가서 돈 주고 내 거 아이패드 받아와서 갖다 줬거든. 승민자님 어서 오시고요. 너무 근데 이 일이 이제 손님들한테도 쭉 퍼진 거야. 왜냐면 손님들 많을 때 아이패드가 사라지고 손님들이 또 많을 때 아이패드를 찾은 거거든. 그게 연락이 오니까 막 태국 애들이 얘기하니까 막 태국 손님들이, 태국 어머니들, 태국 막 어머니들 막 있을 거 아니야. 막 내 손을 잡으면서 축하한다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이건 태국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래. 태국에서는 100% 절대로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태국에서는 일려먹으면 끝이라고. 태국에서는 일려먹고 찾는 일이 거의 99% 없다고. 완전히 촉디막막이라고. 촉디막막은 무슨 촉디막막이야. 막. 그게 왜냐면 일려먹은 게 구정에 일려먹었거든. 구정 전날 구정날 일려먹었거든. 아이패드 일려먹은 게 구정에 일려먹었거든. 그러니까 그 구정에 일려먹고 4일 만에 찾은 거야. 4, 5일 만에. 일주일 안 돼서. 그러니까 우리 태국 어머니들 막 손님들, 내 손님들도 어머, 자기 막 태국 사람들도 똑자이 막막이라고 완전 놀랐다고. 이럴 수 없다고. 태국에서는 절대로 찾을 수 없다고. 이거 어떻게든 팔아먹는다고. 근데 내가 대가리가 후딱 돌아가가지고 이걸 막 쳐놨잖아. 인터넷 이걸 키면 막 경보음 나고 그 다음에 여기 도난 제품이다라고 찌고 뜨고 이러니까 얘가 건들 수가 없었던 거야. 그러더니 이제 막 설명하니까 나보고 대단하다고. 그래가지고 12개월인가 10개월인가 현금 할부로 때리고, 그건 현금 할부로 100, 대신 깎아주는 건 없었어. 왜냐면 나도 뭐 돈이 넘쳐나서, 돈이 넘쳐나는 건 아니잖아. 어찌됐건 내가 근 며칠 사이에 240을 쓴 거 아니야. 이 애플 아이패드에 200 몇십을 쓴 거 아니야, 거의. 그러니까 나도 돈은 없으니까 못 깎아주되 그 선생님한테 할부를 해준 거지. 현찰 할부를. 현찰 할부 다 받고, 뭐 쪼가리 돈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내 입장에선 받은 게 어디야. 그래서 받고 이 아이패드 에어는 이렇게 아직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